어, 코로나로 인해서 참 예배를 제대로 못 드렸던 시간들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어, 포항믿음교회도 한 삼 년간 예배를 정상적으로 드리지 못하다가 작년 사월부터 이제 찬양 예배까지 드리면서 교회에서 이제 식사도 하고 오후 찬양 예배를 우리 한동대 청년들이 또 이렇게 잘 섬겨서 어, 이제 일 년 넘게 쭉 이렇게 예배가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중고등부 아이들도 어, 교회를 거의 못 나오다시피 하다가 일 년 전부터 어, 매주 토요일마다 어, 믿음교회에 모여서 아이들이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자리에서 또 거듭나는 아이들이 생겨나게 되었고요. 이제 매주 어, 토요일만 되면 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중이 아이들만 서른세 명이 오늘, 어, 어제 저녁에 여기에 모여서 찬양을, 새로운 찬양을 또 이렇게 듣고 배우고 또 기도를 받고 말씀을 듣고 또 이렇게 가서 운동도 하고, 어, 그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어, 스타렉스 한 대에 안 돼서 자가용 여섯 대가 함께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또 한동대 청년들이, 예, 지난주에 개강을 했는데 오늘 보니까, 어, 스무 명이 넘는 청년들이 좀 와서 예배를 좀 같이 드리는 것 같아요. 어, 브이아이피 초청주일을 우리가 오월 달에 했었는데 초청주일에 왔던 브이아이피들이 올해는 정말 우리의 기도 제목처럼, 어, 이렇게 주일날 매주 이렇게 나오는 브이아이피들도 생겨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도 또 이렇게 주일 예배의 자리에 기꺼이 나오셔서, 어, 예배를 함께 드리는 새 가족들도 있고, 어, 여러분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어, 이 주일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도 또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거듭나게 될 때 보면 많은 고통을 겪게 됩니다. 뭐 무슨 말이죠? 왜 거듭나게 되는데 고통을 겪게 될까? 모태신앙이거나 누군가의 전도를 받아서 교회에 다니다가도 어느 날 아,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시구나 깨달아지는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는 보통 거듭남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거듭남은 그동안 내 인생의 주인이 나야 나 생각하던 그 모든 자아가 깨지는 겁니다. 그리고 겸손히 주님이 그래 이제는 내 인생의 주인이시지 인정을 하면서 그래 어떻게 하면 그 주님을 기뻐하시는 삶을 살 것인가를 결단하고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교만해서 쉽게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를 않고 버팁니다. 그러다가 죽을 만큼 어려운 일을 통해서 비로소 깨지고 비로소 낮아지고 비로소 겸손해지면서 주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인정하게 됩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정말 축복받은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는 나쁜 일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 일 때문이 아니라 그는 좋은 일을 통해서 거듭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은 사람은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별로 아멘들을 안 하시는데, 예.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천국에 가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축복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 그가 아주 힘든 일을 통해서 마지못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해도 그가 얻은 구원은 그가 잃은 것과는 비교되지 않는 너무나 소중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예수를 믿게 된 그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을 잃어버리지도 않았, 잃어버리지도 않았습니다. 큰 어려움이나 큰 고통도 겪지 않고 죽을 병에 걸리지도 않았는데 예수님 앞에 거듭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정말 축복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니고데모라고 하는 그 이 사람이 바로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지혜지성이를 위해서 기도할 때 니고데모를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니고데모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자녀들이 어려운 일을 통해서라도 여러분 거듭나야 되겠죠? 반드시 거듭남의 체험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을 겪으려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어려서부터 지혜지성이가 모태신앙 아닙니까? 하나님, 이 아이들이 하나님을 믿고 자란 자녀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교만하고 고집피우고 세상에 빠져서 헤매다가 나중에 고생고생하다 결국 두 손 들고 항복하고 예수님 앞에 거듭나게 된다면 저들의 인생이 얼마나 낭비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부디 좋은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 자녀들을 위한 기도일 뿐만 아니라 우리 포항믿음교회 청년들을 위한 기도이기도 하고 또 우리 포항믿음교회 새 가족들을 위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만약 공부를 잘하면 내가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성적이 좋은 것이다, 이렇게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공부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으니까 내가 공부를 잘하게 될 건, 된 것이다 라고 먼저 감사부터 하는 사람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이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하게 되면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좋은 직장에 취직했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렇게 좋은 직장에 취직했으니 더 열심히 주님께 봉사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교회에 봉사해야 되겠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우리들의 신앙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들의 신앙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신앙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포항믿음교회 새 가족들의 신앙이 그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니고데모를 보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도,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예수님을 직접 만난 것도 아닌데 그냥 누가 전해준 예수님에 대한 소문만 들었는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충격은 좋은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선한 도전을 받고, 야, 내가 그 예수라는 분을 꼭 만나야 되겠다, 이러면서 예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예수님의 시체를 장사하면서 믿음의 길, 제자의 걸을 길을 걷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꼭 어려운 일을 겪어야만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냥 누가 전해주는 예수라는 소문, 그 소문만으로도 예수님을 믿게 되는 사람들, 예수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이야기만으로도 그냥 그분이 계신 그곳으로 발걸음이 움직여지고 마음이 움직여지고 결국 구원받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망을 품고 기도해야 됩니다. 보통의 경우처럼 고난을 당하고 병에 걸리고 어려움이 폭풍처럼 몰려와서 어쩔 수 없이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좋은 일을 통해서, 오히려 감사한 일을 통해서, 오히려 소원을 성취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거듭나고 믿음이 성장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멸시하지 않으시고 좋은 열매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지금까지 자신이 믿어왔던 율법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는 존재였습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겉으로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지만 좋은 어떤 영향력 때문에, 선한 영향력 때문에 속으로 굉장히 나도 모르게 충격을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니고데모가 예수님 때문에 그랬다는 겁니다. 그는 청년 예수님에 대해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니고데모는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먹고 사는데 조금도 불편함이 없고 그리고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니고데모가 한밤중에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온 겁니다. 여러분, 니고데모는 아무에게나 아부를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더구나 아무런 검증도 되지 않은 이 예수라고 하는 젊은 청년을 찾아와 상담을 요청할 정도의 하찮은 사람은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이었고 유대의 관원이었고 선생이었고 부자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구원의 문제에 대한 갈등 때문이었습니다. 구원의 문제에 대한 갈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 아는 모든 사람들이 니고데모처럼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구원에 대하여 궁금하여 예수님 앞으로 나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삼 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니이다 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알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아멘. 지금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세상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세상살이에 너무나 익숙한 니고데모에게 갑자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해 익숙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 이후에 세상에 대해서는 공연히 불안해집니다. 그것은 죽음 이후에 저 세상에 대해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는 지금 니고데모에게 너 이 세상 말고 저 세상에 대해서 알고 있어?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니고데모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저 세상에 대해 알 수 없었기 때문에 불안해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간의 불안은 삶에 있지 않고 죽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가 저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막연히 공포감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몸이 좀 많이 아프다 싶으면 죽음에 대한 신호로 알고 불안해합니다. 죽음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보면 신앙생활을 오 년, 십 년, 이십 년 했는데도 불구하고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아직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해줘야 할 것을 다 하지 못했고 그들에게 해줘야 할 말도 지금 다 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께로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제대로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부끄럽지 않을 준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꼭 했어야 할 말, 꼭 해야 할 일들도 미리미리 조금씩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욱이 그 일이, 더욱이 그 말이 복음에 관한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이라면, 구원에 대한 것이라면 절대로 내일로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요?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앞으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니고데모는 그 말에 잠시 충격을 받고 즉시 반응을 합니다. 사 절입니다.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아멘. 여러분, 오늘은 이 말씀에서 니고데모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똑똑했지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영적으로는 눈을, 눈을 뜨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부모에게서 태어나는 탄생은 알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태어나는 거듭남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니고데모가 지금 하는 이 말을 통해서 그의 신앙 상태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누군가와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대화를 할 때 그 사람이 하는 그 말 속에서 그 사람의 신앙 상태를 캐치하게 됩니다. 그가 지금 무엇 때문에 걱정하는지, 그가 지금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무엇 때문에 열심을 품고 노력하는지, 그가 어떤 일에 그의 시간을 바치고 몸이 움직이는가를 보면 그가 믿음의 사람인지 믿음이 없는 사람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니고데모는 성경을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니고데모는 성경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몰랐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 그분이 바로 지금 자기 앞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라는 이 사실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의 눈이 보기는 보는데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보고 우리는 영적인 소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이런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랬던 그가 드디어 언제 예수님이 구원자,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였습니다. 니고데모는 십자가 사건 앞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확인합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거나 오천 명을 먹이셨을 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이적을 보고도 듣고도 그것을 메시아 되시는 증거로 <coughs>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보았을 때, 야, 저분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면 어떻게 저렇게 십자가에서 죽어갈 이유가 있을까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깨달음이며 십자가 중심의 신앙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십자가 중심의 신앙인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병고침 받은 것으로 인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그러다가 다시 병들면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사업을 했는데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사업이 번창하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만약 손해를 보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때는 신앙 고백했던 것을 무효라고 하겠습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가장 가장 귀한 증거는 어떤 병고침이나 만사형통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에 있다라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시는 증거의 초점은 바로 십자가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어떤 병고침이나 어떤 기적이나 물질의 형통함에 맞추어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초점이 맞추어져야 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에 초점이 맞추어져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니고데모는 <clears throat> 니고데모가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고백하기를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사람이라면 당신이 행하는 이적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을 보면 이미 예수님에 대한 신앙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자신의 신앙을 사람들 앞에서 밝힐 용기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이 있죠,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면서도 어디까지나 혼자 속으로였습니다. 겉으로는 이, 그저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아닌 불분명한 모습으로 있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겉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았을 때는 그래, 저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이심을 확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를 한번 읽겠습니다. 천천히. 십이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와 거듭남의 도리를 이렇게 열심히 말씀하시다가 마지막 결론을 이렇게 내리십니다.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니고데모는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이 예배의 자리에서 듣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니고데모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귀가 있어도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영적인 귀가 니고데모는 지금 닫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교만해서 자기 귀로 듣고 알아듣는 말이 전부인 줄 압니다. 내 귀로 똑똑히 들었다 이러면서 소리를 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귀를 열어주시지 않으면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지금 니고데모는 듣고 있으면서도 못 듣는 사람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네가 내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것을 보아야 너는 나를 온전히 믿겠구나. 그날이 되어야만 내가 알겠구나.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사실이 됩니다. 니고데모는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예수님을 보고서야 모든 것을 알게 됩니다. 그때서야 예수님이 누구시며 이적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궁금증을 갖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구원, 거듭남이라는 이 단어들이 분명히 어제까지는 전혀 관심이 없던 단어들이고 주제인데 갑자기 내 마음속에 호기심이 생깁니다. 의문점이 생기고 때로는 답답함이 생기기도 합니다. 때로는 저항이 생기기도 하고 따져먹고 싶은 억울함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 모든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그 생각과 감정을 절대로 무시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가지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대답해 달라고, 하나님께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니고데모는, 니고데모는 비록 오늘 본문에서는 회개하고 예수님을 쫓는 제자의 삶을 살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의 책망을 달게 받고 돌아가게 됩니다. 만일 그가 그 자리에서 혈기를 부리며 젊은 사람이 무례하다 이러면서 예수님의 말씀 도중에 나가버렸다면 니고데모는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니고데모는 침착하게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집으로 돌아간 후에도 그 말씀이 니고데모의 마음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그 말씀이 살아서 예수님을 궁금해하고 결국 찾아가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되 말씀으로 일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의 눈에 하나님의 말씀이 보였다면, 오늘 여러분의 귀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나러 오신 것을 믿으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상하기도 하고, 오늘 말씀이 궁금하기도 하고 믿어지기도 하고 더 알고 싶기도 했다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전체 메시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아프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디 고통을 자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니고데모처럼 궁금증과 답답함과 의문점을 가지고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듣고 그 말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포항믿음교회 온 성도들은 말씀 앞에서 고집부리지 않고 말씀 앞에서 아멘하여 니고데모처럼 거듭남의 역사를 체험하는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들은 말씀이 보여지고 믿어짐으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기적을 만들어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서, 말씀 앞에서 기꺼이 아멘하며 거듭남의 역사를 체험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